네, 안녕하세요. 염티초 교사 채승병입니다. 네, 제가 피피티가 제일 좀 네, 평범하네요. 네. 자, 저희는 충남형 미래교육 통합 플랫폼 예, 마주온이라고 하는 거를 예, 거기 소통톡 활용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이 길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마주온이란 학생, 학부모, 교원이 서로 마주하여 온라인으로 교육에 관한 모든 소통을 하는 충남형 미래교육 통합 플랫폼이고요. 그냥 소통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웨일스페이스에는 다양한 기능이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 소통톡은 그중에 협업 도구인 네이버 웍스, 그중에서 메일, 그다음에 게시판, 메시지, 주소록, 캘린더, 할 일, 드라이브, 설문 이 여덟 가지를 활용한 소통 사례, 마주온 사례를 발표드리겠습니다. 예, 대상별로 학부모, 학생들, 교직원, 그 다음에 이렇게 학교 밖에서 활용한 사례들인데요. 우선 학부모와 마주온한 사례 발표드릴게요. 여기에는 메시지 기능을 활용한 대화 상담, 과제 수합, 그 다음에 캘린더 기능을 활용한 학교 일정 공유, 그 다음에 설문 방법을 통한 방학식 귀가 방법 조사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메시지 기능은요, 이렇게 연락처 없이 무료 통화가 가능하고요. 과제가 바로 재생이 되고 대화를 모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운데가 대화와 상담을 한 내용이고요. 오른쪽에 과제 제출돼서 모여있는 거, 학생 보호자로 검색해서 이렇게 저희 반만 모아본 사례입니다. 네, 캘린더는요, 이렇게 학교 행사 캘린더를 생성을 해서 여기에 학부모 조직을 웨일스페이스 하셨잖아요. 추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정을 가져와서 학부모 보드게임 연수 삼 기 일정을 학부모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설문 기능인데요. 이게 설문 대상을 설정해서 메시지나 메일, 게시판을 통해서 링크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귀가 방법을 조사한 사례고요. 조사하게 되면 씨에스브이 파일로 받거나 아니면 메시지나 결과 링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학생들과 마주오는 사례인데요. 여기는 거의 그룹 메시지가 주로 이루는데요. 그룹 메시지의 초대 기능, 노트 기능, 설문 기능, 폴더 기능, 그 다음에 게시판에 활용한 기능, 그 다음에 번역을 활용한 마주온 사례 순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룹 메시지의 초대 기능은요, 이 그룹 마스터가 초대하는 건데요. 예, 이렇게 일 학년 조직을 초대하면 되고요. 아이들이 나가지 못합니다. 초대도 못하고요. 휴대폰 인증 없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저학년도 쉽게 할 수 있고요. 패드, 피씨, 모바일 등 어디서나 접속이 가능합니다. 저희 학교 메타버스 동아리, 수학 동아리, 그 다음에 뭐 기타 동아리 등이 이 그룹 메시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쓸데없는 이모티콘 보내면 회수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노트 기능인데요. 이 그룹 메시지에는 이렇게 노트를 적을 수 있어서 사이트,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공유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로그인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편집 허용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한 명씩 들어가서 링크 같은 걸 작성해서 발표 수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배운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주면은 학생들이 들어가서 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룹 메시지의 세 번째 설문 기능은요, 아까랑 비슷한데요. 다른 점은 이렇게 그 메시지에 있는 멤버들이 자동으로 설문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룹 메시지방을 통해서 링크가 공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어 자료 수업이나 수학 통계 수업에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룹 메시지의 폴더 기능인데요. 이렇게 자료 공유를 할 수 있어요. 권한, 권한 설정을 저렇게 빼게 되면은 학생들은 자료를 볼 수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료를 이렇게 제출하게 해서 받아볼 수 있고요. 이거는 별도 프로그램 없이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게시판 기능인데요. 아이들이 꿈끼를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쓰리디 펜을 빌려줬더니 올린 작품이고요. 웨일북으로 그림 그린 다음에 올린 거, 그 다음에 그 메타버스 동아리에서 마인크래프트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게시판에 자랑해 놓은 거예요. 건의사항을 만들어 놔가지고요. 글씨는 안 보이지만 뭐 삼각대라든가 뭐 팥빙수, 체험학습 이런 건의가 올라와요. 그럼 저희가 거의 다 들어주는데 이 피나클랜드를 가자고 아이들 해가지고 다녀온 다음에 게시판에 또 사진을 공유한 사례입니다. 자유 게시판을 자유롭게 써서요. 이렇게 체육대회 대신에 에어바운스를 했는데요. 너무 좋았다고 써놔가지고 그냥 캡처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알림장에다가 뭐 반 단위로 조회할 수 있게 하면요. 학급 단위 알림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역 번역 기능인데요. 이 메시지방에서 통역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언어로 통역할 수 있고요. 게시판에서 이렇게 번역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언어로 사용을 해서 다문화 학교나 외국인 학생 학부모 상담 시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러시아어는 없습니다. 네, 교원과 마주온한 사례입니다. 교원들도 거의 그룹 기능을 많이 쓰는데요. 이 메시지의 추가 기능들 설명드리고요. 캘린더, 할 일, 그룹 드라이브, 메일, 통화, 그 다음에 노트 보내기, 그 다음에 이번에 개인 드라이브가 일 테라바이트로 늘어나서 소개에 넣었습니다. 우선 이 메시지 기능은 교실 밖에서 업무할 때 전담 시간이나 방과 후, 육아 시간, 코로나 이럴 때 이렇게 웨일 브라우저만 설치되어 있으면요, 그냥 편하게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대의 컴퓨터에 여러 명이 로그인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다른 사람 거를 로그아웃 할 필요가 없고요. 설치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거기다 제일 중요한 거, 알람 설정 이렇게 해놓으시면요, 다른 시간에 알람이 오지 않습니다. 네, 추가해서 점심시간에 빼셔도 됩니다.
예약 메시지 기능 아직 없고요. 이 메시지의 추가 기능은요, 읽음 기능이 있어요. 자신이 쓴 글 또는 모든 글에 대한 읽은 사람 표시 기능이 이렇게 있어서요. 누가 읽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전 글 공개를 해놓게 되면 새로운 구성원이 이전 대화 내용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비공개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 추가 기능은 이전 글은 그룹 관리자가, 그 다음에 읽음 기능은 웍스 관리자가 설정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룹 캘린더입니다. 이렇게 학교 일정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편하게 되어 있죠. 날짜를 잡기가 편합니다. 체험학습, 회의, 특별실. 학교 버스가 있는 경우에는 겹치지 않게 예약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요 일정은 그룹 메시지방과 연동이 됩니다. 야, 그룹의 할 일 기능인데요. 이렇게 할 일을 쭉 작성해 놓으면요, 기한이 떠가지고요. 등록순, 기한순, 중요순으로 모아볼 수 있고요. 캘린더와 연동이 됩니다. 보결해 놨을 때 까먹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파일 첨부도 가능하고요. 메시지로 이렇게 교무부장님이 보낸 내용을 할 일로 저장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룹 드라이브인데요. 이 파일 공유가 제일 좋아요. 각종 교육 주간을 공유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교사별 폴더를 만들어서 뭐 이렇게 업무, 규정, 입학식들, 인수인계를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마-, 방과후나 마을교육과정 같은 거를 수합하기도 편리합니다. 그룹 메일 기능인데요. 이게 메일 보낼 때 하나씩 보낼 필요 없이 이 그룹명을 이렇게 보내서 개인별로 보내면요, 개인한테 보낸 걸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 통화 기능인데요. 어, 웨일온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 그룹 메시지방에서 통화 버튼을 누르면 그 그룹 통화가 되고요. 화면 공유도 가능합니다. 근데 예, 단점은 뺄게요. 자, 그, 예. 그 다음에는 예, 노트 기능입니다. 예, 노트의 게시판별로 등록이 가능해가지고요. 과목별, 계기교육별 자료를 또 보내게 할 수 있어요. 예, 자기 노트에 넣어놨다가 다른 노트에 보내거나 아니 게시판에도 보낼 수 있습니다. 개인 드라이브입니다. 네, 여기 일 테라바이트로 올라가가지고요. 링크를 통해서 계기교육들을 아, 보낼 수 있고요. 네, 그룹 폴더랑 개인 드라이브 간에 이전을 할 수 있어요. 학교 옮기기 전에 이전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학교 밖에서 마주온 한 사례인데요. 네, 이렇게 교육지원청 영재 교육에 활용하거나 교육청, 아까 최종원 장학사님이랑 했던 게 나올 거예요. 그다음에 재택일지나 도설비 예약, 그 다음에 전국 단위 행사나 교육공동체, 외부 고객 주소로 메일들을 활용한 마주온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영재교육은요, 이렇게 다른 학교 학생들이랑도 그룹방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예, 편리하게 쓸 수 있고요. 예, 모든 기기에서 자료 공유하고 연락할 수가 있습니다. 영재 발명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른 학교 학생들과 대화도 하고 차트나 설명서를 공유하고요. 최대 삼 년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아, 대화에서 콘텐츠, 사진, 동영상만 통해서 이렇게 모아볼 수도 있습니다.
교육청에 문의할 때 장학사님들 바쁘시잖아요. 그럴 때 편하게 이렇게 문의를 하면 답변을 주시고요. 장학사님도 같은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하시면은 서로 윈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가상놀이터 입금학교는 그룹방이 있어가지고요. 예, 공문을 안 해서 참 좋아요. 자료도 공유해 주시고 자료도 여기다가 전달해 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충남에는 찾아가는 현장 지원 연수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등록부와 추가 확인서만 내면은 무료로 연수를 해줍니다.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제출을 하면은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예, 재택일지 같은 경우도 그룹 폴더에다가 수합하라고 하면요, 교사들이 알아서 올리니까요. 편리하게 쓰시면 됩니다. 네, 도설비에 아까 나왔던 건데요. 이게 가상놀이터가 게시판을 어, 캘린더에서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날짜를 써가지고 하루 단위로, 예, 이틀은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제안을 하는 건데 교육감님들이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야기하시거나 어, 전국에 수학 체험관 있잖아요. 그래서 체험관 담당자끼리 대화방을 형성, 생성하거나 아, 시도에 몇 뿌리 흩어져 있는 연구학교 담당자끼리 그룹 통화를 하면 어떨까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저희 교육공동체 사례인데요. 학교 상관없이 이미 열여덟 개 학교가 스물세 명이 모여서 하고 있는데요. 어, 요거는 학교를 옮기면은 드라이브가 초기화, 아, 나가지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기관에서 그룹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기 모임 캘린더도 공유하고요. 공명 발송 전에 메시지도 보내주고요. 참여하는지 설문으로도 이거 하고 있고요. 예, 교육 중에 이제 사진 같은 것도 폴더에 공유해서 보고요. 출장 복명서나 설치 파일, 예, 연수 피피티 등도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소록도 좋은데요. 이렇게 연락처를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학교에 뭐 가구 수납장 해놓은 거, 뭐 재난훈련, 피씨 유지보수, 간판업체, 무선 에이피 업체들을 이 주소록에다가 넣어놓으면요, 인수인계도 편하고 물품 에이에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체험학습지에 대한 연락처도 저, 적어놓으면요, 내년에도 가기 편하겠죠. 네, 그 다음에 메일인데요. 저희 견적서를 메일로 받아요. 왜냐하면 계장님한테 전달하기가 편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웍스는 메시지를 통해서 연락처 없이 편리하게 대화하고 모아보고 통역을 할 수 있고요. 드라이브를 통해서 저장하고 공유하고 자료를 수합할 수 있습니다. 캘린더를 통해서 일정, 일정 공유, 시설 예약, 화상회의도 가능하고요. 게시판을 통해서 꿈끼 표현, 다양한 의견 교류가 가능합니다. 설문을 통해서도 교과 연계 수업 가능하고요. 주소록을 통해 가족을 검색하거나 외부 고객을 관리할 수 있고요. 메일을 통해서 이렇게 견적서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할리를 통해서 이렇게 제출 기한 확인, 캘린더, 자료 공유, 수합이 가능합니다. 네, 소통톡 활용 사례 발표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